가덕교회와 함께하는 야유회는 이제 곧 출발합니다. 목표는 가덕교회 모든 가족이 함께 가는 겁니다. 집에 있는 큰 아들도 집 나간 둘째 아들도 함께 가는 야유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야유회 성격은 이렇습니다. 집 나간 아들을 동구 밖까지 나가 매일 기다리던 아버지에게 아들이 돌아왔을 때 그 아버지가 연 동네 잔치입니다. 가덕교회는 하나님의 잃어버린 자들이 돌아오고 싶어하는 고향교회, 친정교회가 되어가고 있습니다. 이번 야유회를 통해 가덕교회가 고향교회, 친정교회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습니다. 이 영상을 받아서 보고 계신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야유회라는 잔치에 당신을 초대합니다. 함께 갑시다. 고향교회, 친정교회 큰아들이 되어가는 이성수 목사님의 편지입니다.
전도여행 갑시다. 갑시다. 갑시다.
함, 함께 갑시다.
알마지 가덕교회 야외 다 같이 갑시다.
너도 나도 함께 갑시다.
함께 갑시다. 함께 갑시다.
함께 갑시다.
같이 갑시다.
함께 갑시다. 여전도의 파워를 보여줍시다. 함께 갑시다.
기다리마. 합시다.
함께 갑시다. 갑시다.
목사님이 꼭 광고해라고 얘기합니다. 내일 천국 가실 분들 아니시면 모두 함께 가도록 합시다 라고. 네. 제가 한 얘기 아닙니다. 담임 목사님께서 하셨습니다.